어. 둘, 셋, 넷, 넷, 다섯. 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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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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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 아하! 아하! 아 파란색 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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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안에. 너하 <laughs> 아, 그게 아니야! 이쪽으로 와!! 아말하 안돼! 말하 안돼! 바지찢 이거 이이 <내가>, 이거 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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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이거> 내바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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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! 보인다! <오>. 오오 <laughs> <laughs> 보인대.. 저기 <laughs> 보인대! 보인대.. 보이보아야야야 <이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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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이>